역사가 전당포냐? 왜 역사에다 자꾸 맡기는 거예요? 한일 간의 역사 문제를 팔아먹었습니다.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로 가자고 합니다. 그렇다면 과거에 일본이 우리나라에 와서 자행했던 모든 만행을 우리는 입도 뻥끗해서는 안 됩니다. 위안부 문제도 얘기하면 안 됩니다. 과거입니다. 일본이 침략한 것도 얘기하면 안 됩니다. 배상해달라 소리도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철도 놔주고 한국 식민화 교육을 위해서 보통학교를 세워줬던 일본의 교육정책에 잘 살게 해줬으니까 고마워해야지 됩니다. 만약에 지금이라도 일제가 1910년같이 한반도 재침의 야욕을 드러내면서 독도를 점령하고 다시 대륙 진출을 위해서 한반도 상륙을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될까요? 안중근 의사와 같이, 윤봉길 의사와 같이, 유관순 의사와 같이 일제 항거하고 저항하고 싸워야 될까요? 장준하 선생님처럼 학도병으로 끌려갔으나 탈출을 해서 6천리 먼 길을 걸어 상해 임시정부에 와서 광복군이 되어서 일제 총을 들이대야지 될까요? 안 그러면은 박정희, 다카키 마사오와 같이 일본 천황께 충성을 하겠다는 혈서를 쓰고 일제 군대에 가서 독립운동하는 지사들을 잡으러 다녀야지 될까요? 만약에 지금 일본이 이 땅으로 쳐들어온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될까요? 나는 보수 세력들에게 애국을 얘기하고 독도를 우리 땅이라고 부르짖는 어버이연합회라든가 이 보수 세력에게 난 묻고 싶습니다. 어떻게 할 건가? 일제에 협력하고, 협력뿐만 아니라 일제 군대에 가서 일제 장교로서 독립운동하는 만주벌판의 독립지사들을 잡으러 다녔던 일본군의 만주에 주둔해 있던 일본군에서 복무를 했던 박정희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할 것인가? 무조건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고 그러면은 지나간 과거가 모두 묻히는 것인가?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